예수님, 예수님과의 십 분 대화 시작합니다. 내가 예수님께 말씀드릴 때 예수님 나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<clears throat> 예수님이 예수님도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믿습니다. 지난번 최근에 올린 동영상이 조회수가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. 이 조회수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대화 동영상 매일 찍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동영, 조회수가 많아지니까 와, 이게 뭔가? 어떻게 하면 조회수를 더 많이 늘릴 수 있나? 이 조회수를 많이 늘리면 늘어나면 좋을 텐데 막 이런 마음이 막 속에서 좀 막 이렇게 예, 용서 좀 쳤습니다. 지난번 그 제목이 사람들한테 눈길을 좀 끌었던 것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 사람 관계에 소극적인 나, 뭐 이런 제목이었는데 어, 이 조회하셨 분들이 이 사람 관계에 관심이 좀 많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. 또 사람 관계에 좀 어려움이 있거나 좀 소극적이거나 사람 관계를 좀 개선해 보고 싶은 그런 분들이 좀 있지 않았는가 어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렇다면은 이 내가 찍어서 예수님하고 대화하면서 올렸던 이 동영상이 사람들한테 와, 정말 사람관계에 도움이 됐다. 나의 사람관계가 이렇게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아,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. 도움이 되었을까? 어떤 유익이 있었을까? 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다시 들어보니까 사람들의 사람 관계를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큰 도움이 되는 내용은 하나도 아니었습니다. 그, 그럴 것 같아요. 그냥 야, 이거 뭐야? 별거 없잖아. 이게 도대체 뭐 하는 동영상이냐? 어, 참 희한하다. 뭐 하는 거냐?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않았을까? 그렇게 보여요.
어, 그 저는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. 그렇다면은 이 사람관계에 소극적인 나에게 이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은 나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셨나? 그 지난번 동영상을 잘 들어보니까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주신 것 같아요. 너의 그 부족한 모습 그대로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이 나를 받아주신다. 그리고 인간관계, 사람관계 부족해도 그대로 너를 사용하신다. 너무 기죽지 말아라. 사람관계 부족하다고 자책할 거 뭐 있냐? 그게 죄냐? 너의 부족한 모습 그대로 예수님 앞에서 너에게 네가 받은 삶을 감당하면 되는 것 아니냐. 그걸로도 충분하다. <clears throat> 그것만 잘 감당하는 것도 쉬운 거 아닌데 그거 잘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런 은혜를 구하고 받으라. 그리고 기뻐하라, 감사하라, 그것으로. 이런 말씀을 나에게 주셨다고, 주셨다고 저는 예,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쨌든 예, 그렇게 해서 다시 또 이렇게 동영상을 또 들어보고, 아, 예수님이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구나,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. 이, 저는 이 동영상을 지금 찍고 있지만은 예수님과의 대화를 동영상으로 찍고 있죠. 예, 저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동영상을 조회하고 시청하신 많은 분들이 한번 더 자기도 예수님과의 대화 동영상을 <clears throat> 한번 이렇게 찍어보시기를 바래요. 그리고 다시 들어보시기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기도 글 쓰는 거 있잖아요. 저도 막 한 십여 년 전부터 이렇게 쓰고 있는데, 요즘에 보니까 뭐 유명하신 목사님들이 그런 영성 글쓰기, 기도 글, 뭐 기도 수첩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기도 글 쓰는 거 이런 거 이야기하시는 교인들에게 가르치시고 같이 하고 하는 이런 분 교회들이, 성도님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.
저는 뭐 그런 걸 듣고서 한 건 아니지만은 기도글을 지금 십여 년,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. 쓰고 또 이렇게 보면은, 아, 이랬구나. 아, 이렇게 뭔가가 좀 다르더라고요. 그런데 이 요즘에 예수님과의 대화 동영상을 이렇게 매일 한 십 분 정도 찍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반복해서 보면서 기독을 쓰는 것보다도 더 <clears throat> 예수님과의 대화에 좀 집중하게 되고, 그리고 또 내가 예수님이 나에게 이 대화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자꾸 또 묵상하고 또 생각해내고 또 깨달아지고 또 예수, 이걸 가지고 다시 예수님과 또 대화를 또 이어나가게 되고 하면서, 아, 예수님과의 대화가 더 이렇게 눈에 보이게 마음에 이렇게 다 다가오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아닌가, 이런 느낌을 좀 받습니다. 그래서 저뿐 아니라 많은 성도님들이 예수님과의 대화를 한번 이렇게 찍어보시고 들어도 보시고 하는 이러한 작업들을, 이러한 방식의 대화도 한번 해보셨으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지 저는 이 예수님과의 십 분 대화, 이 동영상이 이거를 보는 사람들에게 무엇이 유익한가, 이거를 많이 자꾸 생각을 했었어요. 왜? 그래야 이 동영상이 잘 될 테니까. 근데 그거는 세상적인 계산이었죠. 지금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은 야, 이 동영상으로 사람들한테 뭐 잘 보이고 사람들한테 잘 나가게 되고 여기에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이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과 너가 전양규 네가 예수님과 실제적인 만남, 실제적인 대화를 하고 예수님과의 실제적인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유익을 네가 받아라. 여기에 더 집중하고 초점을 맞춰라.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아닌가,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게요, 실상 제가 이 동영상 시작할 때부터 그런 이야기를 대화를 통해서 한두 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 놓고서도 이걸 자꾸 잊어먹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정말 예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고 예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정말 받는 그러한 이 대화 동영상이 될 수 있을까? 이 짧은 동영상 촬영 시간이지만 실제적으로 예수님과 만나고 예수님의 은혜를 받는 내 심령에 유익한 동영상 촬영이 현장이 될 수 있을까? 이거를 좀 고민하고 기도하는 데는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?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예수님, 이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께 간구합니다. 하루 십 분 예수님과 대화, 실황방송 이 촬영 시간이 실제적으로 예수님과 대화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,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예수님을 깨닫고 예수님의 은혜를 받는 예수님과의 대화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소서. 나의 예수님 믿습니다. 예수님 감사합니다.